혹부리영감의 진실 성인을 위한 잔혹동화. 여러분, 어린 시절 들었던 혹부리영감 이야기 기억하시죠? 착한 할아버지는 혹 떼고 부자 되고 욕심쟁이는 혹 하나 더 달고 망했다는 그 뻔한 권선징악 스토리 말이에요. 그런데 성인이 되어 다시 보니 이 이야기에 숨겨진 진실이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 버전 전통의 함정. 우선 첫 번째 할아버지, 이분 진짜 착하긴 했을까요? 산에서 길 잃고 빈집에서 혼자 노래방 타임 가진 거잖아요. 요즘으로 치면 남의 집에 무단 침입해서 혼술에 노래까지 부른 거죠. 그런데 도깨비가 나타나서 와, 노래 개잘한다. 혹 떼어드릴게요. 라니. 이거 완전 불법 성형수술 아닙니까? 마취도 없이 떼어준 거 보면 도깨비계의 김사부급 실력자였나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할아버지는 더 기가 막히죠. 옆집 할배 성공담 듣고 나도 해봐야지 하면서 똑같은 곳 찾아간 건데 이거 완전 따라쟁이 창업 아닙니까? 도깨비들도 어이없었을 거예요. 어? 이 멜로디 어디서 들어본 건데? 하면서 표절 신고하려다가 그냥 혹 하나 더 달아준 거죠. 요즘 같았으면 저작권 위반으로 소송 걸렸을 겁니다. 두 번째 버전 사기꾼의 탄생. 그런데 두 번째 버전은 더 충격적입니다. 혹부리영감 부부가 아이 서른 명을 낳았다고요? 이거 완전 다둥이 가문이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할머니의 순발력입니다. 도깨비가 우리도 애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자 이 할머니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우리 영감이 얼굴에 붙어있는 혹이 아기 씨앗 주머니예요. 이거 완전 십구 금 사기극이죠. 도깨비들이 순진해서 속은 건지 아니면 정말 절박했던 건지. 암튼 이 할머니 완전 천재 사기꾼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이 크림 바르면 스물 살 젊어져요 라는 홈쇼핑 멘트급이죠. 그런데 더 웃긴 건 욕심쟁이 왕혹부리 부부도 이 말을 믿고 자기 혹을 팔았다는 겁니다. 결과는? 도깨비 부인이 죽었어요. 이거 완전 의료사고 아닙니까? 혹을 아기 씨앗이라고 믿고 사용법을 잘못 알려준 거죠. 현실이었다면 의료진 전원 면허 취소감이었을 겁니다. 세 번째 버전 수학의 역습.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건 세 번째 해석입니다. 혹부리 영감을 확률론으로 분석했다는 거죠. 착한 영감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해서 기대값이 이십오 점, 욕심쟁이는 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해서 기대값이 마이너스 삼십오 점이라고요. 잠깐, 이거 완전 도박이잖아요. 도깨비가 카지노 딜러였던 거예요. 어서오세요, 혹부리 카지노입니다. 오늘 운세는 어떠신가요? 이런 멘트가 나와야 정상이죠. 그리고 욕심쟁이 영감, 이분은 구십 퍼센트 확률로 망한다는 걸 알면서도 도전한 거예요.
완전 병적 도박꾼이죠. 요즘으로 치면 내가 그 십 퍼센트에 들 거야 라고 외치면서 주식에 올인하는 개미 투자자 같은 거죠. 사실 이 이야기의 진짜 교훈은 뭘까요? 착한 마음씨보다는 첫 번째로 가라는 거 아닙니까? First mover의 중요성을 말하는 창업 지침서였던 거죠. 그리고 성형수술은 믿을 만한 곳에서 하라는 의료 경고문이기도 하고요. 도깨비들도 결국 인간이랑 똑같아요. 첫 번째는 호의적으로 봐주지만 두 번째부터는 또 안네? 하면서 짜증내는 거죠. 완전 인간적인 존재들입니다. 결론적으로 혹부리 영감 이야기는 단순한 권선징악이 아니라 창업 타이밍의 중요성, 사기의 위험성, 그리고 확률론적 사고의 필요성을 모두 담고 있는 종합 교양서였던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얼굴에 뭔가 달려있다면 그냥 피부과 가세요. 도깨비는 코로나 이후 영업 안 합니다.